자, 오늘 경기 가을야구 티켓을 두고 맞붙는 삼성과 롯데입니다. 어느 팀이 가을야구에 진출할지 끝까지 지켜보시죠. 오늘은 그라운드 못지않게 관중석도 뜨거운데요. 롯데재단에선 이사장님이 이긴 팀을 마친 직원들에게 사비로 선물을 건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직원들 표정이 아주 진지합니다. 역시 롯데 임직원들이네요. 다들 롯데만 응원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삼성이 가을야구에 진출합니다.
불가능한 아니, 롯데
와, 진짜 뒷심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걸 또 져?
이걸 이렇게 뒤집힐 수 있다는 것도 저력 아닌가?
에이, 롯데 또 졌다. 응? 삼성 응원해가지고 이기신 분들 축하드려요. 근데 봉급은 롯데에서 받고 이사장님 선물도 받고 마음은 삼성에 가 있고 그런 사람 뭐라는 줄 아나? 배신자. 삼성 찍으신 분들 잠시 일어나 주세요.
죄송합니다.
어. <laughs> 드디어 배신자 세 명이 나왔구나. 롯데 세번 화이팅!
롯데 화이팅! 화이팅! 진 화이팅!
롯데 화이팅! 사장님, 보고 드렸습니다. 야구 내기 거 있지 않습니까? 삼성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응원했습니다.
야구랑 일은 별개지. 삼성 고르면 뭐 롯데 사람 아니야? 넌 편의점 갈 때 세븐일레븐만 가. 그런 걸로 뭐라 하는 너가 더 롯데 같지 않아.
아, 네.